편강율은 편강의 50년 한방 철학과 노하우를 담아 만든 한방 스킨케어 브랜드입니다. 편강율의 뜻은 편안하고 건강한 아름다움을 찾는 최적의 비율이라는 뜻입니다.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향과 색소 그리고 불필요한 성분을 과감하게 비우고 꼭 필요한 성분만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원래 가지고 있는 본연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편강의 50년 노하우를 담은 귀한 한방 원료를 바탕으로 독자적인 스킨케어 레시피를 개발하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북촌마을에 위치한 편강율 플래그십 스토어는 4개 층으로 이루어진 공간이며 한방 스킨케어 브랜드 편강율이 그동안 쌓아온 헤리티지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 고객분들이 많이 오셔도 북적인다는 느낌보다는 고즈넉한 느낌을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하 1층에선 한방 원료와 효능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K-힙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멋스럽게 꾸며져 있습니다. 정원이 자리한 1층으로 올라가면 자연 친화적인 정원과 편강율의 대표 제품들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체험이 가능하며 손을 씻을 수 있는 수전이 있어서 더욱 편하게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섬세한 피부 케어를 원하신다면 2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피부 진정 트러블 케어에 도움을 주는 ultimate 그리고 진정 라인, 속광 잡티 관리를 위한 미백 라인, 주름 및 보습 케어용 블랙티 라인, 민감한 아이들 피부에도 문제없는 아토 라인과 키즈 라인 등 피부 고민과 연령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편강율 플래그십 스토어에는 소품 하나, 조명 하나에도 한국적인 아름다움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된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재미를 느끼며 이 공간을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3층 루프탑은 오픈 예정으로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페셜 전시 공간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쪽빛 컬러를 한지의 산수화 기법으로 표현하여 전통적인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전시 공간이고, 두 번째는 궁중에서 쓰여진 모란꽃이 새겨진 병풍으로 둘러진 전시장입니다. 이곳에 방문하는 모두를 위한 귀한 마음으로 대접하고자 마련된 공간에서 한국적인 문양으로 새겨진 자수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전시 공간은 자개방입니다. 조개 껍질의 본연의 빛을 활용해 만드는 자개는 한국 전통공예 방식입니다. 편강율의 블랙티 라인은 자개의 고급스러운 아름다움을 모티브로 만들어졌으며 이 전시에서 자개의 아름다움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부채나 머리띠, 귀걸이 등 한국적인 소품이 준비된 포토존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공간 곳곳에 한국의 우아하면서도 독보적인 멋을 담은 감각적인 오브제들이 있어 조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고, 한국 전통의 모티브로 현대적으로 해석된 한국의 미와 편강율만의 독창적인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K-힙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북촌은 우리의 전통 한옥과 한국의 아름다움을 느껴볼 수 있는 공간으로 한국을 찾아온 외국인들에게 짧은 시간 내에 가장 한국적인 정서를 체험할 수 있게 해주는 곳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국 전통의 모티브를 담아 현대적으로 해석한 편강율의 독창적인 한국의 아름다움을 글로벌 고객들에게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것의 가치가 세계로 알려질 때 비로소 이제 세계에서 인정받는 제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편강율 플래그십 스토어를 통해서 한국 고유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고 싶고, 또 그리고 한국 한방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해외에 있는 많은 고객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플래그십 스토어를 방문하신 고객분들이 여기 있는 아름다움을 느끼고 한국에 대한 좋은 인상을 받아서 돌아가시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저희가 담고자 하는 가치나 이야기를 직접적이고 지루하게 강요하는 것보다는 즐겁게 경험하면서 자연스럽게 체험할 수 있도록 공간을 구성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한국의 독창적인 아름다움이나 건강한 휴식, 그리고 한방 스킨케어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설명하고 고객에게 강요하는 것보다는 플래그십 스토어의 한 공간 한 공간을 둘러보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공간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편강율 시그니처 컬러인 쪽빛과 한국의 아름다운 종이인 한지를 콜라보한 전시 공간 등 곳곳에 한국적인 소품들을 배치해서 쇼룸을 모두 둘러보고 나면 아, 편강율이 한국 전통 아름다움을 이렇게 독창적으로 해석해냈구나. 편강율은 건강한 휴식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한국의 한방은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이 시대의 트렌드인 만큼 다른 건설사와는 다르게 기존의 미디어 채널에 얽매이지 않고 유튜브에서 다른 공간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보다 빠르게 고객들과 소통하는 관점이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채널에서 꾸준하게 컨텐츠를 업로드하고 계신 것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단편적인 공간 소개에서 그치지 않고 정보성 영상이나 플레이리스트 그런 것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내시는 것도 굉장히 흥미롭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채널에서 본질적으로 목표로 가지고 계신 일성건설의 주택 브랜드 트루엘 홍보도 빼먹지 않고 모두 잡으셔서 그런 부분들도 인상 깊게 봤습니다.
지금 현재 다양한 브랜드의 쇼룸에 관심이 많은데 공간감각 채널 덕분에 어디서나 편하게 다른 공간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어서 그 부분도 참 좋았습니다. 저희 편강율도 지금 사내 유튜브를 운영 중인데 공간감각 채널을 보고 저희도 더 분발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도 보았는데 벌써 팬덤도 많이 확보하고 계신 것 같아서 부럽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한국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특별하게 해석한 공간이 바로 편강율의 플래그십 스토어라고 생각합니다. 평강의 50년 철학을 담은 온전한 비움을 체험해 보시고 또 오랜 한방 헤리티지를 피부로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편강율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